톤을 먼저 주고, 원래는 이게 좀 치약 같은 걸 좀 물도 좀, 아니, 물이 아니라 번지 뿌리기도 하고 뭐 막 이래야 되는 거기도 한데 <laughs> 막 뿌리고 막 튀기고 뭐 그럴 수도 있는데 뭐
아, 칫솔로요. 네네네. 저 옛날에 붓으로 이렇게 튀겼는데.
음, 붓이라든가 치약이라든가 뭐 그런 걸로도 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어느 정도 좀 되면은 이제 이렇게 외곽 정리도 하면서 톤 정리하면서 이제 적절하게 연출을 이제, 물론 요게 뭐 이렇게 어떤 마무리를 위한 그런 게 아니라, 아, 이렇게 이제 이런 느낌으로 이제 그릴 수가 있다. 이런 분위기도 있다. 요런 거를 이제 한번 이렇게 하지만 빛을 받고 안 받고에 대한 어떤 외곽 정리만 제대로만 할 수 있으면은 뭐 시간이 그렇게 짧더라도 재미있게 할 수 있는 그런 거는 충분히 되니까, 음, 이런 식, 뭐, 이게 뭐 이렇게만 보, 보더라도 뭐 그렇게 뭐, 뭐 멀리서 보면 뭐 별로 이렇게 다, 다 돼 보일 거예요. 자세히 보면 이제, 음, 그러니까 물 느낌도 착 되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어, 저는 이제 그 주가 이제 이렇게 보여주는 거, 잘 그리고 그러는 게 아니고 빨리 시원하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거를 이제 이렇게, 예.
화면, 화면 한번 보시겠어요? 중요하죠. 입시할 때 빨리 가는 게 중요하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뭔가 그 다가오는 거에 준한 중간, 중간 뒤에 대한 의미를 이제 이렇게 다가온다면 좀 더 강하고 자세하게, 그 다음 이제 중간 뒤로 간다면 그런 느낌들이 이제 반감, 반감 된다면 그렇게 그런 느낌을 이제 표현할 수 있으면은 이제 그런 거가 이제 이렇게 자연스러운 공간으로 연출이 된다는 거죠.
네.
음, 그런 거가 있고, 뭐, 어, 이번 거는 좀 더 다이나믹한 어떤 뭐라 그러나 서핑을 하는, 이건 이게 진짜 서핑이네.
네, 그죠.
그거를 한번 다이, 다이나, 다이니, 다이니미, 다이나믹한, 음, 그거를 이제 요걸로 이제 도화지를 살짝 바꿔갖고,
다이나믹하게 이번에는 수채화지로
음, 수채화지로 이제 한번 해보는 걸로 하고.
와트만지라고 하나요?
음, 그렇지. 워터만지 파브리아노에서 나온 그런 건데, 뭐 요거, 뭐 요거 또 사실은 인체적인, 인체에 대한 거를 뭐 이렇게 수채화로 이제 표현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어, 다 이제 드로잉 공부고 또 이렇게 그 어떤 수채화를 하더라도, 음, 그런 연출만 잘한다면, 음, 재미있게 이제 그릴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어떤 이 액션, 과연 이게 이 서핑을 이제 이것도 좀 이렇게 다이니, 다이나믹한 어떤 그 구조로서, 아니 구조라기보다도 이제 어떤 포즈예요. 그, 그 자세가 이제 조금 아주 그, 그러니까 이제 크게 보면 이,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제 손과 양쪽 손이 이제 이렇게 중심을 잡기 위해서 이렇게 그 엉덩이는 쭉 빠진, 쭉 빠져갖고 이제 이렇게, 어, 서핑보드는 아주 그 불안한 안정하게 탁 돼 있고 완전히 금방 자빠질 것 같지만 또 이렇게 그 물의 흐름에 따라서 다시 또 회전력이라든가 그런 연출이 가능한 그런 서핑인 거죠, 이게. 그래갖고 그 자세라든가 그런 것들이 아주 그 역동적이면서 자연스러운 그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여기에서 드러나 보이는 거죠.
네. 최고은님이 헐 수채화 잘하시는 분 너무 부럽다.
예. 예. 수채화가 그래도 사실은 조금 난이도가 좀 있어갖고 좀 많은 분들이 제일 두려워하는 종목이에요, 사실은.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엉덩이를 쭉 빼고 이렇게 스노보드 딱 이렇게 잡고 있고, 이렇게 무릎, 아, 이 무릎, 요 팔이 여기라면 여기가 이제 여자 서퍼인데, 음, 좀 발을 좀 더 올리고 이렇게, 그리고 팔꿈치가 딱 돼갖고, 그래서 이제 딱 중심을 잡기 위해서 이제 손가락을 쫙 폈어요. 손가락을 여기가 엄지, 여기가 새끼, 엄지, 중지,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름의 이제 새끼 손가락과 요것들을 이제 최대한 펴면서 중심을 잡고, 잡고 있고, 이제 이거 뒤꿈치, 아, 또 이쪽도 팔, 발 뒤꿈치에서 여기서 이렇게 이제 그런 자세라든가 또 이, 요, 또 여기에서 여긴 또 자체로 이렇게, 이렇게 어두우면서 또 노란 옷을 입고 있어요. 이렇게 해갖고 이제 추리닝 바지 이렇게 해갖고 이제 거의 무릎팍이 여기까지 오고 엉덩이가 이제 뒤로 쏙 빠진 상태에서 무릎이 이제 여기까지, 엄지를 좀 더 앞으로 좀 당겨야겠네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무릎 여기까지 와서 장딴지가 이제 이렇게 돼갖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엄지발 옆에 발가락까지 이제 자연스럽게 연출이 될 수 있게끔. 그리고 이쪽은 또 물이 들어와 갖고 요 정도에서 이제 이렇게, 음, 요, 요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이렇게 스노보드, 스노보드가 아니라 서핑. 그래서 이제 자세와 이런 것들을 좀 잘 보면서, 그리고 이제 요 서퍼가 이쪽이 좀 탁 당겨지는 여기까지 물 느낌도 그렇고 자주간 이렇게 아주 옆으로 그냥 거의 누운 듯이, 누운 듯한, 음, 표현이에요. 사실은 이 자세가 이제 그만큼 이제 좀 역동적으로 이제 표현이 되어진 그런 자세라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옷을 입고 이제 이렇게 턱이라든가 이렇게 좀 약간 머리가 조금 줄여서 한 정도로 해갖고 약간 눈이라든가 코, 큰 어떤 표정만 이제 그리는 거예요. 귀, 그래서 이제 옆머리라든가 머리를 이제 이렇게 헝클어지면 안 되니까 머리를 따고 이제 이렇게 튀어요. 여기에서 노란 옷을 입고,
이제 여섯 시가 지나가니까 학생들은 많이 나가셨나 봐요.
음, 아, 이게 또, 또 이제 또, 아, 공부하러 가야 되니까,
네. 이제 시간을 좀 지켜서 여섯 시에는 마감을 할 수 있도록 좀 일찍 시작하는 걸로 하죠.
음, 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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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조금 더, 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 어떤 이 코라든가 뭐 이렇게 중심 잡고 있는 이 볼라인, 옆머리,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좀, 그리고 이제 빛이 이제 이렇게 이쪽이 좀 그늘진 자리고, 요 하체 엉덩이 요쪽 자체도 이제 자체로 어둡고, 요것들도 그렇고, 요것도 이렇게 빛이 이제 이렇게 온 거라서 이렇게 막 포말이 탁, 이거 원래 유화로 그리면 참 좋을 텐데, 이렇게 아, 물 느낌이 이렇게 촥 여기서 포말 뜨고 이쪽이 좀 포말도 탁 있고 있고, 그래서 저쪽에서 이게 촥, 이게, 이게 이제 이렇게 옆으로 샥 오면서 지금 이제 중심, 중심을 잡고 있는 거야, 이게. 이렇게 반대쪽으로 이렇게 이제 움직임이 돼야지 이제 역동적인 그런 느낌들이 나는. 그 이제 어떤 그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런 거를 하는 데가
있긴 있을걸요.
약간 글쎄, 요트는 이제 한강에 좀, 좀 많은데, 언제 보니까 옛날에는 없었었는데,
네. 요즘에 인공도 있어요.
어, 요트, 요트 형식으로 하면서 이렇게 서핑도 하는, 그래서 서핑할 데가 어디 있나, 근데?
인공파도. 음,
<laughs> 있을까, 서핑할 데가?
어디서 하는 걸 방송에서 본 것 같은데.
음, 저지간 저기 그 강원도 쪽이 이런 것들이 조금 이렇게 옛날에 비해서 많이 시설들이 설치돼 있다 그런 것 같더라고.
스포츠, 레저.
음, 스포츠, 뭐 요트, 음, 거기가 그, 그래서 파도가 좀 팍팍 쳐야 되는데 <laughs> 많이 안 치면 이제 그 우리나라가 파도가 센 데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게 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음, 역동적인, 음, 포즈로서 이제 이렇게 하는 거. 음, 요거는 뭐 그냥 한 반만 보여줘야겠는데 보니까 뭐 그지? 너무 또 바-, 바쁜 사람들 또 <laughs> 그래갖고 요것도, 어, 뭐 이렇게 가볍게 뭐 아, 먼저 어떤 뭐 앞으로도, 어, 이제 인체 표현을 제가 좀 별로 안 했었는데 좀 자신감도 그렇고 <laughs> 근데 이제 앞으로는 이제 좀 인체 표현을 저도 좀 연습을 많이 해갖고 뭐 그렇게 이제 덩어리만 잘 잡으면 되는 거니까
네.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라고 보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좀 도화지도 좀, 음, 괜찮고 이러면은, 음, 나름의 그 표현하는데 지장이 없어요. 나 이런 것도 뭐 그냥 양감으로 빛이 좋으니까 빛으로 그냥 이렇게 그려버려도 무채톤으로 해도 되고 그냥 그 자주간 그 나, 나름 역동적인 표현을 한다 이런 거니까 이제 거기에 맞게끔 어, 역동적인 어떤 느낌을 내면 낸다고 보고요.
네.
이렇게 눈도 그렇고 여기 옆에도 그렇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요런 쪽, 요, 요, 요 아래쪽도 그렇고 요 이 팔, 이 다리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양감화 돼버리면 훨씬 그리기가 이제 이렇게 부담이 덜하죠.
음.
약간 좀 빼주는 색깔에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뒤꿈치 여기에서도 이제 이렇게 코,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머리카락과 이제 머리띠, 그리고 이제 이쪽 손에서 이런 거. 너무 또 이렇게 뭐 칼 같지는 않더라도 좀 약간 좀 경계가 느껴지더라도 표현을 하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음.
라인을, 라인이 겉도 좀 더 세게 들어간다고 하, 하던,
네.
이제 먼저 스케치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웬만큼 잘 돼 있으면 그냥 이렇게 가볍게 그냥 음, 스케치를 한 번 더 하듯이 더 한다 생각하고 이제 이렇게 연출을 하면은 그렇게 생각보다 이런 그 느낌에 대한 것이 이렇게 좀 어렵고, 어렵다기보다도 재미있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얘가 노란 옷을 입었었기 때문에 노란 느낌들을 이제 좀 약간 가볍게 약간만 내주면 노란색인 거죠. 나름. 약간 노랑의 어떤 밝음을 살짝 주는 정도. 예, 표현인 거고, 만약에 이제 살색이라면 약간 주황색과 뭐 이렇게 약간 가벼운 색깔들을 이제 이렇게 얹어주고, 물을 좀 빼갖고, 너무 물을 또 많이 줘도 안 되니까 이렇게 좀 중간 톤들을 아, 아, 만져서 이렇게 좀 표현할 자리들을 좀 잡아준다면, 하이라이트 정도 자리 빼놓고 얼굴도 이렇게 이런 코 자리도 그렇고요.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이제 톤 조정만 좀 해주고, 그리고 이런 손도 이렇게 좀 색깔의 어떤 변화도 좀 생각을 하면서 연출도 하고요. 그래 놓고 또 블랙적인 또 이렇게 또 이, 또 이 팬티가 또, 또 어두운 또 어두운 색이래 갖고 그 어두운 팬티에 대한 이렇게 입은 거 표현을 해주고, 그리고 또 이제 뭐 어떤 머리카락 약간 블랙이라든가 좀 이렇게 좀 그런 거 눈등에 약간 표현해주고, 약간 뒷목에서 뭐 머리카락이 이렇게 넘어가는 거 요런 표현도 그렇고, 어, 이것도 조금 더, 어, 이, 이런 어떤 뒤꿈치 아니면 요 팔, 팔 라인이라든가 이런 것들 같은 데도 좀 더 파워를 좀 줘, 준다든가, 어, 여러 가지를 이런 것들에 대한 안배가 이루어지면 그림을 그리고 또 뭐 뒤에는 또 뭐, 어, 뭐 팔 번 뭐 이런 거 이렇게 옷에 대한 그런 것도 있고 이런 식으로 해내면서 뭐 이렇게 발꿈치, 뭐 팔 이런 것도 좀 포인트를 탁탁 잡아주면서 이제, 음, 뭐 옷, 옷주름도 좀 표현할 게 있으면 또 표현을 해, 하고요. 살도 그렇고 도 그렇고 요러면서 이제, 어, 이렇게 울트라 색깔 이런 거로 해서 요 여기가 또 핑크 색깔도 있네. 여기 좀 이렇게 그 스노보드가 약간 핑크 색깔도 좀 비치는 좀 핑크 색깔도 있고, 이게 좀, 좀 두 개도 있고, 요런 핑크가, 어, 되어 있는 요런 거, 요런 속에 이제 뭐 빛 받는 자리니까 여기 요 외곽 자리만 이제 좀 잡아주면 어떤 물도 있고, 요런 거를 이제 이렇게 자연스럽게 표현만 한다면, 어이구, 핑크 색깔의 어떤 스노보드 색깔을 이제 이렇게 입혔어요. 그러면 이제 요런 거가 이제 그다음 파도가 이제 강하게 치고 있는 그런 자세여 갖고, 그 파도가 좀 더, 어, 보라색, 아, 좀 강력한 색깔로, 강력한 색깔로 만든다면 물 이쪽도 강력한 파도, 여기까지 이렇게 약간 역동적인 그 느낌이 드는 원색에 가까운 색깔들을 조금 더 강력하게 앞쪽을 좀 세게 그래서 스노 서핑보드가 아주 강렬하게 드러나는 느낌. 요게 이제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말도 있고, 막 요거 좀 물을 좀 더 타서
네. 아니요. 어, 조금 더 걸릴 것 같은데요. 네.
포말과 응?
은영님이 역동적인 느낌으로 붓터치하는 거 너무 잘하시네요.
예. <laughs> 감사합니다.
하셨어요.
그래갖고 저쪽에 파도의 어떤 포말들, 포말들이 이제 이렇게. 왜냐하면 이제 이렇게 역동적이다라는 거는 그만큼 이 자세가 아주 극적이어서 극적인 자세이기 때문에 이렇게 역동적인 표현이 돼야 되는 그런 게 이제 여기. 그래갖고 파도의 어떤 이 포말, 약간 거칠은 표현으로 이렇게 파도가 친다. 요거를 이제 좀 표현을 막 앞쪽도 그렇고 옆에도 그렇고 좀 이 정도는 이제 좀, 좀 더 센 것도 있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약간 갈필 같은 이렇게 좀 이렇게 거칠은 듯한 표현 뭐 이런 거, 이런 게 좀 포말이 이제 이렇게 막 떨어지면서 이렇게 연출이 되는. 그래갖고 이제 팔도 팔, 팔이라든가 이런 데도 거칠게 이렇게 막 이렇게 좀 손 표현도 이제 좀 이렇게 빛 받는 자리 느낌 해놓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주 이쪽도 이쪽도 이렇게 노란색 옷을 이렇게 빛 받아 보이게끔, 이쪽은 코, 코라인도 코라인과 뭐 턱도 이렇게 그래 놓고 이제 이 뒤쪽은 이제 좀 더 다른 색으로, 다른 느낌의 색으로 이제 밀어버리던지 좀 푸는, 저 멀리, 저 멀리 포말과 이렇게 약간 좀 보라끼도 좋고 분홍끼도 좋고 이렇게 뒤로 멀어지는 이런 느낌들을 이제 이렇게 포말 역동적인 그 느낌, 이게 촥 하면서 이제 포말이 탁 부서지는 이런 느낌인 거고, 그리고 이제 그 앞쪽은 뭐 조금, 음, 그게 이제 좀 약간 정제된 요쪽, 여기는 이제 약간 그 느낌이 이제 정제돼서 이렇게 요 손 말고는 선 표현 이렇게 이제 요, 여기까지는 이제 포말이 한참 지 마음대로, 이쪽은 좀 멀어, 멀리 있는 공간이니까 약간 가벼워지는 요런 게 이제 여기에서 예, 기본적으로 포말과 함께 표현되어진 요 느낌이 이제 요런 거예요. 요런 데는 이제 조금 요쪽 동네가 이제 약간 드러나는, 나머지들은 좀 연하게, 이쪽도 여기도 이렇게 조금 농담을 좀 줄여서, 그리고 이쪽은 더 조금, 그래서 이렇게 좀 기본적으로 이제 이렇게 역동적인 어떤 표현에 대한 거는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좀 강조점들이 좀 있으니까 그런 거를 좀 강조를 해줘도, 그래서 역동적인 표현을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한다는 거가 있고요.
네.
그래서 이상과 같이 뭐 좀 더 할 수도 있지만 뭐 시간적으로도 그렇고, 어, AnB 아트앤시크릿 이 수채화 물감을 에, 가지고 이제, 음, 이게 값도 아주 저렴하고 또 색깔이라든가 이렇게 표현할 때 뭐 과감한 터치든 어떤 걸 하던, 어, 자연스러운 색감이 괜찮은 것 같고요.
네. 음.
그리고 이제 뭐 칠백 알 에스 스페셜 AnB 요런 붓도 뭐 표현하는 데 있어서 묘사면 묘사 다 괜찮고, 사선붓, 뭐 이렇게 백이 알 세필붓 요런 것도 이제 쓸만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이글 연필 이게 아주 표현, 물론 여기에서도 또, 또 좀 더 뭐 이렇게 스케치를 좀 더 하면서 또 밀도를 좀 더 내도 되고 그런 거지만, 일단은 오늘의 어떤 이 뭐 이렇게 <laughs> 코끼리 서핑하는 거, 그리고 또 뭐, 뭐 강가에서 뭐 이렇게 타는 거, 이런 것들에 대한 표현을, 음, 이런 게 어떤 강조하는 거와 푸는 거, 그런 관점에서 한번 해봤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